어, 저게 후일담인 것 같아요. 후일담 가보자. 이어진 조수. 표시를 해주는구나. 조수 임무랑 이어진 내용이라고. 원래 저런 게 있었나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봐. 조수 임무랑 이어지는 내용이라는 거. 루파?
왔구나, 파트너.
망토 빼고 있네. 약간 취한 것 같죠?
응? 이건...
<laughs> 보리주스 좀 마셨지.
귀여워.
그래요. 보리 주스군요.
아, 오늘 파트너한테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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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기집애 봐라. 저 사람 홀리는 눈빛 저거.
아, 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는데. 말린 보리찜 냄새야. 아, 따뜻하네.
진짜 늑대의 후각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
내 꼬리는 공명 어빌리티 때문에 생긴 거야. 어, 생각해보니까 내 코도 남들보다 더 예민한 것 같기도 하고.
와... 취했어.
<laughs> 파트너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
얘가 저 꼬셔요.
<laughs>
루파, 보리 주스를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요. 일단 좀 앉으세요.
완전 취했어. 진짜 늑대가 아니고 여우인데요.
그 일은 이미 끝났지만 왠지 가슴이 답답해서 조금 마시고 싶었어.
줄리안님 일은 이미 장관부랑 연락이 끝났지만 이미 떠난 실바 가문 구성원을 찾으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 사 년 전 아우구스타님이 우승을 차지하고 장관으로 취임한 다음 일곱 언덕의 경기를 둘러싼 부패나 부정행위가 많이 사라졌어.
이게 취중 진담인가?
미아 선수가 지금까지 살아있었다면 많은 것이 달라졌겠지.
음, 씁쓸하구나.
가끔은 나도 이런 생각을 해. 부모님이랑 일곱 언덕에 왔을 때 두 분이 날 실바 가문에 맡기지 않았다면 내 인생은 어땠을까? 그 이야기들처럼 서로 다른 결말을 맺진 않았을까? <laughs>
우리 루파 취해가지고 잠시 감성적이어진 거니까 태클 걸지 마시죠. <laughs> 루파 절대 지켜. 너무 예쁘다 근데 얘.
다른 인생을 살고 싶었던 적이 있어요, 루파?
아니, 난 지금 생활이 엄청 마음에 들거든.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이잖아. 널 만났으니까 그걸로 충분해.
어머. 와, 이건 진짜 근데 여러분 남캐로 하십시오. <laughs> 이거는 방운으로 했었어야 된다 진짜로. 전 물론 원래 방순이로만 하긴 하지만요.
인생은 경기장과 같아.
어머, 이거 정말
이길 때가 있으면 질 때도 있지. 영원한 승자라는 건 없어. 승리가 쌓이고 기대가 높아질수록 실패의 위협도 더 커지고 네 발목을 잡으니까. 파트너, 혹시 너도 언젠가 실패할까봐 두려워?
저 눈빛 봐. 음, 어, 나도 두렵지.
음, 그건 네가 항상 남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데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저 꼬리 살랑거리는 것 봐. 저 꼬리, 꼬리 살랑살랑 거리는 거 봐, 저거.
언젠가 실패를 겪게 되더라도 기억해둬. 네 도움을 받은 사람은 네가 모든 걸 혼자서 감당하게 두지 않을 거란 걸.
아, 근데 지금 딱 그 방랑자한테 필요한 말인 것 같아. 내가 지금 여기저기 도와주고 다니지만, 그러니까요. 방랑자도 어쨌든 사실 이전에 자신의 뭔가가 마음에 안 들었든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기억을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 근데 다시 그렇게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모든 걸 혼자 감당하지 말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난 너만큼 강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네가 부른다면 아무리 멀리 있어도 네가 있는 전쟁터로 달려갈 거야.
와,
영원히 비추는 태양에 맹세할게. 나의 파트너.
영원한 태양에 맹세할게. 네가 부르면 난 언제든 달려갈 거야. 야, 잠깐만, 카르티시아도 뭐가 있어? 두 명 다 정실무브 하면 어떡하냐고. 다 내 아내지 뭐. <laughs> 이러고 있네. 귀여워. 얘는 그냥 귀여워. 맛있나 봐. 방금 뭐 먹고 있었어요?
버, 벌써 다 먹었는데.
<laughs>
이따가 주방을 빌려서 새로 만들어 드릴게요. 푸른 가지 월계 샐러드는 여전히 맛있네요.
아,
다시 연습해서 만든 보람이 있어요. 상큼하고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기까지.
이렇게 좋아한다고? 이렇게까지 좋아한다고?
아, 여기 앉으세요. 잠깐 얘기 좀 할까요?
미각은 회복됐나요?
네. 그래서 전에 말한 새로운 목표에 도전하려고요.
응?
먹어보고 싶은 걸 먹어보고, 가보고 싶은 곳에 가보고, 만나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보는 거예요.
음, 좋다.
떠돌이 기사가 되는 건 장기적인 목표고요. 소원 목록 같은 건 결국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는 거니까요.
첫 번째 소원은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세 번째도 이뤄졌어요. 저도 이룰 수 있을 거라곤 생각 못했지만요.
뭐지?
제 양부모님들이세요.
어머!
저 소녀는 두 분의 딸이고요.
양, 예? 양부모님을 찾은 거야? 네? 네?
아마도 운명의 장난인 거겠죠. 그분들이 라군나를 떠난 후 전혀 소식을 들을 수 없었는데 일곱 언덕에서 이렇게 찾게 됐네요.
네? 아니, 어떻게 된, 잠깐만.
다만 절 알아보진 못하시더라고요.
어, 왜?
이 아이는 우리의 딸이다. 명식은 이렇게 저분들의 기억을 조작했어요. 명식이 탑에 갇히면서 조작도 풀렸죠.
아,
그 이후로 두 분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아직 살아계시고 딸도 두고 계시니까요.
와, 그러네. 명식이 만든 다음에 인간한테 그 약간 최면 같은 거 걸어가지고 얘네 니네 딸이니까 너네가 잘 키워라 라고 한 건데 명식의 힘이 풀리면서 그 조작까지 사라졌구나. 어머, 어떡해.
매일 산책을 하셔서 저도 여기 잠깐 앉아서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있어요.
얼마 안 됐네요. 흑조가 이십 년 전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흑조 온 게 이십 년 전이라고 했으니까 대략 카르티시아가 탑에 갇혀있던 게 이십 년 정도고, 그러면 인간이 카르티시아를 요 정도의 나이로 키웠다. 대충 뭐 한 십칠 년, 팔 년 정도 되겠죠? 아닌가? 카르티시아 성인인가? 뭐 무튼 그 정도 됐겠으니까 어, 그때 저 양부모님들이 약 삼십 대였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쯤 한 칠십 정도 되셨겠네요.
카르티시아.
전 괜찮아요. 사실 지금 이 순간조차도 저한테는 더없이 큰 행복이에요. 만약 두 분이 그때 수도회의 박해로 돌아가셨다면 전 정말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최고의 결말이라고 생각해요.
음. 내 부모님, 나를 키워준 부모님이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면 슬플 만도 한데.
자식을 잃은 아픔을 이십 년 동안이나 품는다니. 두 분이 저 때문에 그런 고통을 받는 건 상상조차 하고 싶지 않아요.
음.
게다가 이런 우연 덕에 세 가지 소원이 전부 이루어졌는걸요. 먹고 싶었던 푸른 가지 월계 샐러드도 직접 요리해서 먹을 수 있었고,
어머, 얘 뛰는 것 봐. 진짜 연출 잘한다. 그냥 걸어갈 수도 있었는데 굳이 저렇게 한 발짝 한 발짝 사뿐사뿐 뛰어가게 연출을 하는 건 다분히 의도적이죠?
가고 싶은 곳을 하나하나 직접 경험할 수 있을 만큼 시간도 잔뜩 남아있는 데다가 뜻밖의 여행 덕분에 이런 곳에서 보고 싶던 사람을 만나게 됐으니까요.
이야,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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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서비스 확실하네. 크로 진짜 이번에 아주 서비스 확실하네 그냥. 어?
리나시타의 바람은 늘 제가 바라는 것들을 가져다줘요. 전 이미 만족해요.
하. 어, 하나 더 있다고? 어, 그래? 어딜 가야 열려요? 어딜 가야 열리는데? 일단 새로 생긴 지하에 가다 보니까 떴다고요? 아까 여기? 미노스 지하수로? 일단 저기 안 찍었으니까 가봅시다 한번. 그럼 걸어서 이렇게 가야 되나? 어, 복링과 대화 떴다. 어? 떴어요. 여기 들어오니까 떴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지하에 여기로 워프 탄 다음에 뒤로 조금만 이동하니까 떴어요. 모르겠어. 응. 근데 정작 복링을 만나는 위치는 지하가 아닌데? 이어진 조수.
아이고, 복링아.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 멈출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지하는 모를만 했어.
또 만났네. 사장님도 태양빛 케이블카 타려고? 위에서 본 일곱 언덕의 풍경은 진짜 아름답다니까. 떠나기 전에 몇 번 더 타려고.
근데 복링, 맞아. 진짜 버튜버 같아요.
떠난다고요?
맞아. 일곱 언덕 휴가는 다 즐겼으니 이젠 가야지.
그 청동 거울은,
그냥 가지고 있어. 좋은 인연한테 주는 거야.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청동 거울 복링이 준 거잖아.
그때 일이 진짜인지 환각인지 지금은 말하기 어렵네. 사부님은 내가 운이 없어서 항상 위험에 빠진다고 그러셨는데 그게 진짜인가 봐.
뭐야? 복링은 뭔가 알고 있었던 걸까?
그때 자신이 소노라에 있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나요?
그니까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요?
아니! 나 같은 도사한테 그런 건 유체이탈이랑 비슷한 거거든.
귀여워요. 복링 안경 뺀 게 훨씬 예뻐.
사장님한테 도움을 청한 것도 마음 가는 대로 움직인 것뿐이야. 사부님께서 그러셨거든. 이런 상황에는 깊이 따질 필요가 없다고. 그럼 난 갈게. 사장님은 정말 재밌는 사람이야. 어쩌면 미래의 어딘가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지도?
어허, 어딘가에서 다시 만난다. 아하. 끝이야? 아까 그 케이블카 요거 타고 내려갑시다. 이거 타고 내려가면 돼. 도착했습니다.
난 커서 꼭 최고의 검투사가 될 거야.
무슨 업적을 주는 거지?
그때가 되면 나도 엄청 크고 멋있는 그리핀을 볼 수 있겠지?
어, 복링 또 있구나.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케이블카 타고 있지. 음, 어떤 곳은 다리도 길도 없어서 다니기가 쉽지 않았거든.
새로운 일이 생겼어. 날이 곧 변하거든. 좋은 자리를 찾아 높이 올라오는 건 더 잘 보이려는 거야. 더 잘 보는 게 아니고 보이려는 거라고? 리나시타의 운명을, 헉! 리나시타의 운명을 잘 보이려고가 근데 뭘까?
난 커서 꼭 최고의 검투사가 될 거야.
거울 속의 진실과 거짓.
그때가 되면 나도 엄청 크고 멋있는 그리핀을 볼 수 있겠지?
뭐지? 이거 임무 설명 좀 볼, 보자. 업적 설명 보자. 불타는 마음 후 일담 완료 후 복링과 대화하기. 그냥 이게 다네? 뭔가 떡밥인 것 같죠? 야, 아무튼 이번 스토리 너무 좋았다.